직선, 반직선, 선분의 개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세 개의 점이 있다고 해봅시다. 점 A, 그 다음 점 B, 점 C가 여기 있어요. 자, 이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의 개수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직선은 두 점을 뚫고 지나가야 돼요. A, B를 모두 뚫고 지나갑니다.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A, C를 연결하는 또 직선이 있겠죠. 마지막으로 B, C를 연결하는 직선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직선은 세 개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반직선은 몇 개인지 한번 구별해 볼까요? 자, 반직선은 출발점과 방향이 다르면 다르다 그랬어. A에서 출발할 수 있는 반직선이 몇 개인지 봤더니, 자, A에서 B를 뚫고 지나가는 게 한 개, A에서 C를 뚫고 지나가는 게 또 한 개 있습니다. 자, B에서 C를 뚫고 지나가는 게 한 개 있겠죠? 반대로 B에서 A를 뚫고 지나가는 것도 한 개 있겠네요. 자, C도 마찬가지로 C에서 B를 뚫고 지나가는 게 한 개, C에서 A를 뚫고 지나가는 게 한 개. 그래서 반직선은 여섯 개 있어요. 자, 다시 말해서 직선에다가 이를 곱하면 반직선의 개수가 되죠. 이건 일반적인 거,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연속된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지 않는 한 일반적으로 보통 직선의 개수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 반직선의 개수가 나와요. 자, 그럼 선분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랑 일반적으로 같죠. 네. 자, 이건 일반론입니다. 자, 자, 그러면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선 조금 다르게 풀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일직선상에 세 점이 있어요. 얘는 좀 다르게 푸니까 또 다르게 푸는 방법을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반직선의 개수 물어봤네요. 자, 방금 똑같이 해봅시다. A에서 출발하는 반직선의 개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A에서 출발하는 반직선 개수는 D를 지나는 거 한 개, 그 다음에 E를 지나는 거 한 개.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데 B를 지나는 거나 C를 지나는 거나 어차피 여기까지 계속 뚫고 지나갈 거기 때문에 한 개, 한 개. 그래서 A에서 출발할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는 모두 몇 개냐면 세 개예요. 세 개. A에서 출발할 수 있는 거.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clears throat> B에서 출발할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를 볼게요. 자, 이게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 자, B에서 출발할 수 있는 반직선은 A를 뚫고 지나가는 거 이렇게 한 개. 자, B에서 C를 뚫고 지나가는 것도 한 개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거야, 양쪽에서. 자, 그 다음에 B에서 E를 뚫고 지나가는 거 한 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에서 D를 뚫고 지나가는 거 한 개. 이렇게. 자, 그래서 반직선의 개수가 B에서 출발한 건 몇 개야? 네 개야, 네 개. 자, 그러면 이번에는 C에서 출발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 자, C에서 출발하는 거 여기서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한 개.
그 다음에 E를 뚫고 지나가는 것도 하나, 그 다음에 D를 뚫고 지나가는 거 하나. 아까 A에서 출발하는 거랑 같은 맥락으로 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C에서 출발하는 반직선은 세 개. 자, 마지막으로 D에서 출발하는 건 D에서 A로, 그 다음에 D에서 B로, D에서 C로 이렇게 하니까 세 개 있어요. 세 개. 한 개, 두 개, 어, D에서 출발하는 거 이렇게 세 개. 마찬가지로 E에서 출발하는 것, 아, D에서 출발하는 게 하나 더 있네요. 자, E로 뚫고 지나가 이렇게. D에서 출발하는 것도 몇 개 있어요? 네 개 있네요. 네 개. 같은 이유로 해서 E에서 출발하는 것도 방향이 똑같으니까 네 개 있어요. 네 개, 네 개. 이렇게. 자, 그래서 A와 C는 다른 데와 다르게 세 개씩 있다는 거 좀 주의하세요. 이거 일직선상에 A, B, C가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총, 총 개수는 사가 세 번이니까 열두 개에다가 삼이 두 번이니까 여섯 개에서 총 열여덟 개가 되겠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